자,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슈입니다. 자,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3월 8일부터 4일까지 세미나가 발표 예정인데, 지금 어떤 발표냐? PCPO SOS LK99 이거에 대한 초전도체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거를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3월에 지금 3월 4일부터 8일까지 미국에서 세미나를 하는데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등록이 됐고요. 신흥 초전도체의 효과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돼 있고, PCPO SOS LK99의 새로운 명칭이죠. 여기에 초전도체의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발표될 것인데 여러분께 제가 지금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만 알고 계셔야 신성델타테크로 우리만 크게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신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진짜 크게 수익 날 수 있도록 제가 입수한 정보 알려드릴 건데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자, 나는 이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입수한 특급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발표하게 될 내용과 상당히 관련이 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신성델타테크가 주가가 20만원, 30만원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엄청난 호재 정보고요. 절대로 이거 여러분만 알고 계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24시간 핸드폰 열어놓을 테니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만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 미국에서 어떤 발표가 이루어질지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 힌트를 제가 드릴 테니까 꼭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는 초전도체 대장주죠. 그러면서 지금 이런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월봉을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월봉으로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갈 수밖에 없다. 10만원까지는 무조건 가는 거고요.
LK99 뉴스가 나올 때마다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게 성공한다면 무조건 노벨상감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가 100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꿈 같지만 꿈 같은 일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LK99가 성공한다? 시장의 가치는 100조 원이라는 얘기예요. 100조 원인데 지금 시가총액 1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K99 초전도체 하나만 바라보고 신성 델타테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LK99가 지금 해외에서 관심을 엄청나게 받고 있고 이것이 검증이 된다. 이렇게 됐을 때는 주가 이제 30만원, 40만원 가서도 여러분들 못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은 완전히 싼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이 신성 델타테크가 LK99를 만든 지금 퀀텀 에너지 연구소 여기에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팩트 하나만으로도 신성 델타테크는 죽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중국에서 LK99 따라했다가 진짜 되네, 이런 뉴스가 작년에 나왔었죠. 중국에서는 이미 이 LK99의 그 가능성에 대해서 알고 있고요. 중국뿐만 아니라 유럽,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이것이 한국에서 성공하면은 자기네들이 쪽팔리기 때문에 이거를 공개 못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K99란 엄청난 상온 초전도체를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을 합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지금 LK99가 실제로 상온 초전도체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지금 가치평가를 못 받고 있는 이유는 중국, 유럽, 미국에서 한국에서 성공을 해버리면은 한국에서 노벨상을 탈 거기 때문에 지금 겁먹고 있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지금 LK99 관련해서 퀀텀 에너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주가는 30만원, 40만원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반드시 알아가시기 바라겠고, 절대 시장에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들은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셀트리온이 개잡주였던 적이 있어요. 셀트리온의 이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성공 못한다 이런 얘기를 했던 시장에서 90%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엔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셀트리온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과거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신성델타테크, LK99, 퀀텀에너지 연구소 어떻게 성공하는지 지켜보시기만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빠르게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보내시고 고급 정보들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